오세훈 서울시장은 더불어민주당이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업을 포함한 삼십오조 원 규모의 추경안을 발표한 것에 대해 이재명의 국민기만경제라고 비판에 나섰습니다. 오 시장은 십오일 페이스북에 민주당이 이번 추경안은 이재명 대표의 민낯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전 국민 이십오만 원 지역화폐를 포기할 테니 서둘러 추경을 하자고 할 때 그 진심을 믿고 싶었던 국민을 비웃기라도 하듯 민생회복 지원금을 소비쿠폰으로 이름만 바꿔서 다시 들고 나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현금성 지역화폐 살포에 십삼조를 배정하고 반도체 특별법은 외면하면서 구색 맞추기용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지원 등에는 지역화폐 예산의 절반도 못 미치는 오조 원을 편성했다며 기술기업을 살리는 진짜 경제는 뒷전이고 모든 것이 자신의 생존에 맞춰진 이재명의 국민기만 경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오 시장은 이제 경제라는 말의 화장술도 더 이상 국민에게 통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